안녕하십니까, 헤이오션입니다. 오늘은 유암코 케이조선 경영에 나서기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케이조선 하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케이조선은 대동조선이라는 조선소로 시작을 해서 에스티엑스조선해양으로 사명을 바꿨습니다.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그때 대졸 신입사원한테 가장 연봉을 많이 줬던 회사 중에 하나가 에스티엑스조선이었죠. 그때는 대졸 사원들 입사하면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에서 크루즈선을 태워가지고 중국으로 여행도 보내주고, 그리고 그때 굉장히 업황이 좋았어요. 그 강덕수 회장님이 속된 말로 돌려막기, 중국의 조선소만 만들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에스티엑스가 계속 유지가 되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강덕수 회장님이 중국 대련 조선소에 에스티엑스 조선소를 크게 만들면서 돌려막기 하는 게 큰 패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에스티엑스 조선해양 그룹이 분해가 되면서 유암코랑 케이에이치 김광수 회장 그룹이 인수를 하게 되었죠. 김광수 회장은 원래 피자 사가지고 팔고 만들고 하셨던 분들이에요. 조선을 잘 모르는 근육맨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도 사이클 산업이니까 몇 년 전에 들어와서 몇 년 후에 뭔가 몰려서 팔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케이조선은 내비두고 대한조선을 상장시켜가지고 엑싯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선회한 것 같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유암코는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여덟 개의 시중 국채은행이 출자해서 설립한 기업 구조조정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연합자산관리를 목적으로 하고 대부분 이제 사모펀드가 하는 것을 국채은행이나 시중은행들이 출자한 기업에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업 가치를 빠르게 어, 올리고 재매각해가지고 어, 시세 차익을 거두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간 케이에이치아이 그룹이 케이조선을 이끌었으나 유동성 위기에 놓이자 에프아이로 합류했던 유암코와 경영하기로 합의를 하였다. 제가 보기에는 어, 김 회장님이 유동성이 해결이 안 되니까 손을 턴 것 같아요. 유암코 애들 보고 너네가 일단 어, 경영을 해가지고 가치를 올려줘. 자기는 대한조선 상장에만 어, 힘을 쏟겠다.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이해가 안 되냐면 올해 초에도 한화오션이 엠알오 사업 때문에 케이조선을 인수한다 어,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김 회장님이 뭐라 그랬냐면 어, 케이조선 인수하고 싶으면 일조를 내라 어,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경영권을 유암코로 넘길 거였으면 한화오션에 매각하는 것도 검토를 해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조금 어, 이해는 안 되는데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 일 업계에 따르면 케이조선은 올해 이번 달 이십이일 날 임시주주총회를 열고 새로운 대표이사 이사진을 선임할 예정이다. 그래서 삼월에 해임된 김찬 최고 운영자를 대표이사로 앉히고 어, 유암코 측 인사로 이사진을 채우는 안이 예고되었다. 자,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요. 그 해임된 운영 책임자를 다시 대표이사로 앉힌다. 이게 물론 이제 김찬 대표이사가 얼마 일도 못 해보고 잘리긴 했습니다. 케이에이치아이에서 명분을 만들어서 그렇게 했죠. 근데 내부 직원들, 진급해야 될 사람들, 더 속사정 잘 아는 사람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런데 굳이 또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게 이해는 안 됩니다. 이번에 경영권을 넘긴 케이에이치아이 그룹은 케이조선 지분을 그대로 갖고 있되 나중에 유암코가 케이조선을 매각할 때 같이 지분을 파는 tag along 형식으로 합의하였다. 사실 케이조선 다 망쳐놓고 지분은 빼지 못하니까 경영권만 아 너네가 좀 해서 지분 가치 올려줘 이렇게 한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또 대한조선이야 지금 뭐 운이 좋아가지고 수주가 되다 보니까 흑자가 나는 구조인 건데 케이조선의 경쟁력을 어 이렇게 망가뜨리고 그냥 유암코 보고 너네가 경영해서 경쟁력 강화시켜줘, 그리고 지분가치 올려줘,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게 쉬 이해가 되진 않아요. 케이에이치그룹은 유암코랑 손잡고 이천이십일 년에 에스티에스 조선해양을 인수해서 케이조선 사명을 바꿨죠. 그래서 케이에이치아이그룹은 오백억 들어갔고요. 유암코가 이천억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암코 지분은 케이에이치그룹이 사십구 퍼센트, 유암코가 세운 특수 목적법인이 사십구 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동등하게 갖고 있어요. 케이조선은 중형 조선소에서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엠알 탱커, 피씨 제품 운반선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고요. 미포가 척당 오천오백만 불 요구를 할 때 케이조선은 오천만 불 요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나쁘지 않은데, 제가 보기에는 피씨 운반선 필요합니다. 그래서 케미칼 운반선 계속 필요한데 이거 만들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미포만큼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키울 수 있게끔 정부 정책이나 조선업 재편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주력 사업은 컨테이너선은 없습니다. 케이조선 최근까지 십 년 동안 컨테이너선 만든 적도 거의 없고요. 피씨 탱커 아니면 소형 엘피지 이런 것들 만들 수 있는 회사인데 많은 인력들이 이직을 하고 빠져나갔어요. 왜냐하면 어, 케이에이치아이 그룹의 김광수 회장이 뭐 임금 동결, 예전에는 어떤 일도 있었냐면 다섯 시에 와가지고 여섯 시 이전에 나가는 사람들 잡는다고, 그 다음에 셔틀버스 운영도 못하게 한다고, 전기세 아낀다고 공장에 불 다 끄라고 뭐 이런 재밌는 일들이 많았죠. 그렇게 할 게 아니라 내부적인 코어의 경쟁력을 길렀어야 되는데, 영업을 어떻게 하고 원가를 어떻게 절감하고 전기세 아낄 게 아니라 어떻게 후판을 가격을 아끼고 어떻게 기자재를 아끼고 그렇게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번에 케이조선에서 손을 뗀 케이에이치아이 그룹은 어, 대한조선 기업 공개에 주력을 한다. 대한조선 지금 흑자 많이 났죠. 내년에는 더 흑자가 많이 날 겁니다. 케이조선과는 업황이 달라서 그렇고 대한조선은 내년에 exit할 수 있는 구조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exit하고 어, 나중에 케이조선 지분도 매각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대한조선은 어, 탱커선을 주력으로 만들어요. 케이조선과는 전혀 다른 엘알 탱커라고 해서 대형 유조선은 아니지만 준대형 유조선을 만들고 있고, 거기에 대한 친환경 어, 선대 전환 수요가 있는 선사들이 발주를 내다 보니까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유암코가 케이조선 경영에 나서기로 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어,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